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칠 편입니다. 시편 칠 편 우리 함께 한 절씩 어, 오늘도 다윗의 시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어, 대적자들이 다윗을 쫓아올 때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또 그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해결을 받았는지 같이 깨닫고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편 칠 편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니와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셀라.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을 불화살들이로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드, 만드미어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같이 묵상하면서 주의 뜻이 어떤 곳에 있는지 함께 깨닫겠습니다. 네, 주옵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며 우리 살아갈 때 나를 잊고 떠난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를 하거니와 우리 함께 시편 칠 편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칠 편은 신학자들이 말하기는 그 배경이 바로 다윗을 쫓아오는 사울을 피해서 그렇게 도망하다 지은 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아다니면서 애매나, 애매한 비난을 받습니다. 그 가운데 그 억울함을 그리고 그 대적에 대한 그 호소를 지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죠. 사울은 다윗이 자신의 사위였지만 자신보다 더 높아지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고 자기에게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을 깨닫고 더욱더 두려워하죠. 그리고 사무엘상 십팔 장 이십구 절에 그래서 이렇게 사울이 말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그 사울에게 쫓기고 있는 그 순간입니다. 그리고 사울이 애매하게 지금 다윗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비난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 피난처가 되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지 않으면 그들이, 그가, 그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지금 사울을 지칭하는 것이고, 또 그가 자신을 찢고 뜯을 것이라고 하나님께 도움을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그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 일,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서 피난처가 되시면 어떠한 상황이나 대적자들도 그, 그 대적자들 앞에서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고백하였고 그렇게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안전한 피난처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완전한 피난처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와야 합니다. 그러면 어떠한 고난의 상황도 어떠한 대적도 하나님께서 물리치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간구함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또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그저 이 대적, 이 피난, 이 어려운 상황, 이 없어져 달라고, 대적을 물리쳐 달라고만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이 시편 칠 편의 말씀 가운데 너무나 중요하게 깨달아야 될 부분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난처가 되실지 다윗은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다윗은 어, 이런 하나님의 피난처, 하나님의 피난처 안에 거하기 위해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되는지 먼저 기도합니다. 물리쳐 달라고 하는 건 그것이 핵심이 아니라 먼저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될지를 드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불의한 자를 하나님께서 치시라고 말씀하시, 말씀하시는 것이지, 의로운 자를, 나의 입장에서 의로운 자를 그를 쳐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호소하지 않아요. 자기가 당하는 애매함, 그런 고난이기에 그가 불의하기 때문에 공의하신 하나님께서 그 불의한 자를 치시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부터 오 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선, 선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하고 있는지, 기도하고 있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니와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 까닭 없이 빼앗겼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셀라. 네. 내 손에 죄악이 없고, 지금 다윗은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내 손에 죄악이 없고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지 않았고 까닭 없이 다른 자의 것을 빼앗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악한 행들이 내 안에 있었다면 사실이 벌을 받겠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 다윗은 대적이 쫓아오는 상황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호소하고 있을까요? 자신을 내어드려서 호소하고 있을까요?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께 범죄함 안에서 도움을 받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 쪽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 바깥에 있고 하나님과의 반대편에 서면서 그 대적자라고 해서, 대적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대적자여야지 자신이 생각하는 그런 대적자가 되어서는 하나님 앞에 호소할 수 없는 것이에요. 다윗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불충한 적도 없고 그가 고발하는 것이 어떠한 것도 자신이 범한 죄가 아니라고 지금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범죄함이 없다라고 자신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대적자들, 불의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마땅치 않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호소를 하는 것이에요. 우리 육 절부터 구 절까지 그 하나님의 의로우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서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시나이다. 민족들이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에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여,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아멘. 다윗은 지금 여기에서 자신이 죄가 완전한 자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한 자 누가 있겠어요? 다윗은 다 알고 있어요. 날 때부터 자신이 죄 중에 태어났다라고 고백을 하는 자예요. 근데 지금 이런 상황 안에서, 이러한 것에서는 하나님 앞에, 그 사울 앞에서는 내가 죄가 없습니다라고 호소를 하고 있는 것이죠. 대적자의 비난 앞에서는 내가 무죄하다라고 하나님 앞에 탄원하며 긍휼을 지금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긍휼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다윗은 기꺼이 하나님의 법정 안에 자신의 그 범죄함이 없다는 것을, 정의 안에, 하나님 안에, 하나님 속에 있다는 것을 지금 내어 던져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다윗은 정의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의를 이루어 주옵소서. 십 절입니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주님 앞에서 살아가오니 주님, 나의 대적을 물리쳐 주옵소서. 나의 이 어려운 상황을 지나가게 해 주옵소서라고 그가 당당하게, 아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지금 나아가는 것이죠. 시인은 문제가 하나님께 달려있으니 모든 문제의 해결은 상대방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되어질 때 그때 문제의 해결이 되어지고 대적자들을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싸우셔서 승리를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문제든지요, 상대방에서, 다른 사람 안에서, 상황에서 문제 해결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 안에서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그리고 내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감 가운데 그 외부의 문제들, 외부의 대적자들이 해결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키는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그가 잘못했을지라도 내 안에 있어요. 내 안에. 우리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대적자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것이죠. 십사 절 십육 절입니다. 시작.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는도다. 그가 웅덩이를 판 만드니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로다. 네. 죄악을 저지른 자들은 그에 합당한 보응을 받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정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행위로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긍휼히 계셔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그 대적에게 구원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 나라 안에 합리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밖에 있어 불의한 것에 있어서 나의 대적, 나의 고난을 아무리 외쳐봐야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실 수 없어요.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요 그의 활을 이미 당겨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심이요 그가 만난 화살을 불화살이로다. 자신의 그 어려움 상황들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지만 하나님의 공의에 정의에 토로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분명히 그 대적자들, 자신을 애매하게 비난하고 하고 있는 그 사람들, 그 대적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재판장 안에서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회개치 아니하면 죽일 도구, 그러니까 시적인 표현이죠. 죽일 도구를 예비하시고 불화살을 이미 당기시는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하게 오늘 말씀에서 깨달아야 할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하나님과의 문제 해결 외부에서 그 모든 것이 찾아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내 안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의롭다 하시기에 그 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정의로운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호소할 때 그것이 응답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기쁨의 찬양, 감사의 삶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리라, 찬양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요셉처럼 하나님의 의를 따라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결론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지만 우리의 연약함도 우리의 제약에 있을 때도 우리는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 가장 선이 무엇일까요? 가장 하나님 앞에 선 모습, 선한 모습으로, 의로운 모습으로 서는 모습 무엇일까요? 우리가 선행을 계속하고 잘하는 것이요? 아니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어떠한 선행도 예수님 없이 의로운 자로 하나님 앞에 서서 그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할 자, 그리고 그분에게 응답받을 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을 의지함으로 그렇게 주님 앞에 설 때, 그리고 그 보혈을 의지하고 깨달은 자, 은혜 입은 자들은요, 부단히 하나님 편에 서려고 노력한 자인 거예요. 하나님 반대편에 서서 불의한 가운데 의로운 자를 대적하는 자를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서 그 사랑과 은혜를 깨달았으니 그 보혈로 칭의를 받은 은혜를 가진 자로 날마다 회개하며 날마다 자복하며, 그래서 주님께서 미쁘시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또다시 주님의 피난처한테 거, 거하게 하시는 자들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의, 의로운 백성으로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가십시오. 우리가 나아가야 할 것 그거밖에 없어요. 우리의 연약함도 다 내어놓고, 우리의 상황과 문제들도 대적자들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내가 서는 것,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